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잠언 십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행복하고 성공적인 그러한 인생을 살기를 바라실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삶이 행복한 삶이 되고 또 어떠한 삶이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그저 물질이 많으면, 돈이 많으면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일까요? 자녀들이 앞길이 잘 열리고 잘 풀리면 그것이 행복한 삶이고 성공적인 인생일까요? 크게 아프지 않고 그냥 건강하게 무병장수하면 그것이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연하게 행복과 성공을 원할 뿐 그 의미를 바르게 정의하거나 길을 찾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미국의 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성공의 기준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그 결과 미국인들이 생각하는 이 성공의 기준을 여섯 가지로 요약을 했다고 합니다. 무엇이냐면 첫째는 건강, 그 다음에 천직, 그 다음엔 행복한 가정, 그 다음엔 높은 지적인 수준, 그리고 그 다음에 마음의 평안, 그리고 좋은 친구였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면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성공의 기준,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이 행복의 기준과는 거리가 멀다라는 사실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그 성공 기준은 무엇일까요? 몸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펼칠 수 있는 그러한 직업을 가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지식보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더 공부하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친구를 사귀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성공의 바른 기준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잠언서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지혜의 왕인 솔로몬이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위한 그 길을 제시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순은과 같은 말, 그러니까 남을 살리는 그러한 말을 할 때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톨스토이의 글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자기 집에서 일하던 두 명의 종이 서로 싸우고 있는 것이었어요. 어떤 이유로 싸우고 있는가 하고 옆에서 들어보니까 이 홀쭉한 종이 이 뚱뚱한 종에게 곰이라는 별명을 붙여서 막 놀리는 거였어요. 그리고 뚱뚱하게 생긴 종은 홀쭉하게 생긴 종에게 이 원숭이 같다라는 별명을 붙여서 서로 불렀던 거예요. 그러니까 곰 같다, 원숭이 같다. 서로 이렇게 별명을 부르다 보니 감정이 상해서 서로 싸우게 되었던 것이죠. 참다 못한 이 톨스토이가 이제 중재를 하기 위해 두 종을 불렀어요. 그리고 홀쭉하게 생긴 종에게 말하기를, 너가 저 사람을 곰이라고 불렀지, 너는 저 사람이 곰이기 때문에 곰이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네 마음속에 곰과 같은 마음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야 라고 말했어요. 이번에는 뚱뚱한 종에게 말하기를, 너가 저 사람을 원숭이라 불렀지, 너는 저 사람이 원숭이이기 때문에 원숭이라 부른 것이 아니라 네 마음속에 원숭이와 같은 마음이 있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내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에 맞는 해당하는 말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의 왕인 솔로몬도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 십팔 절을 한번 보게 되면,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악인은 이 마음에 있는 미움의 감정을 숨겨요. 자기는 꽁꽁 숨긴다라고는 하지만 이 미움이라는 감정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입에서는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거짓말이 나오고 남을 비난하고 헐뜯는 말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춘다고 감추었지만 이 마음속에 믿음이, 미움이 가득하기 때문인 것이죠. 하지만 의인은 어떨까요? 본문 이십 절 상반부를 보면 의인의 혀는 순은, 순은과 같거니와, 그리고 이십일 절 상반부를 보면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의인의 말은 어떤 말이 나온다라고요? 순은과 같은 말이 나온대요. 순은이 무엇입니까? 순도 백 퍼센트의 은을 말하잖아요. 누구나가 갖고 싶고 누구나가 소유하고 싶고 누구나가 정말로 원하는 그 순도 백 퍼센트의 은. 그리고 의인의 말은 여러 사람을 교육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의인의 말은 다른 사람을 돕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합니다. 그리고 타인의 허물을 감추어주고 다른 사람에게 힘을 북돋아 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입에서는 어떤 말이 나옵니까? 거짓말과 남을 비방하는 말이 나옵니까? 아니면 남을 돕고 남에게 힘을 주고 남의 허물을 감추어주는 그러한 말이 나옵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입술에서는 의인의 말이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 그 길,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재물에 대한, 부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가져야 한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이 원하고 바라는 이 물질의 부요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수많은 복 중에 일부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의 부유함이, 이 물질의 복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물질의 부유함이, 이 재물의 부유함이 우리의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 그들이 행복하겠습니까? 그들의 삶을 보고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 부요함이 결국에는 그들의 인생을 망치게 하고 그들을 파멸로 이끌어간다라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물질의 부유함을 위해서 어떤 내가 불의한 방법으로 취한다라면 그것은 나와 내 가족과 그리고 이웃들에게 근심과 불행을 초래할 뿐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본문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그 불, 물질의 부유함이 어떠하다라고 솔로몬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근심이 없대요. 그럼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모으고 쌓아놓은 그 재물, 그 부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 몰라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누군가를 매장하고 누군가를 헐뜯고 어떤 불법을 행하는 것을 서슴지 않고 행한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근심과 얼마나 많은 불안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비신앙적인 방법으로, 비이성적인 방법으로, 불법으로 부를 모으고 쌓았기 때문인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과 그리고 정직함과 그리고 열심으로 모은 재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어떠한 염려도 없고 어떠한 근심도 없고 어떠한 불안함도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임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부요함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이 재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일을 위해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이 재물이 많고 적음이 우리의 행복과 우리의 성공의 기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은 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어떤 건강 또는 안정된 직업 또는 행복한 가정, 높은 지적인 수준, 마음의 평안 또는 좋은 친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말을 할 때, 그리고 재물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갖고 내가 정말 정직하고 열심히 일해서 재물을 모으고 이 재물이 하나님이 주신 수많은 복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알고 이 재물을 하나님의 일과 영광을 위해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자들을 가리켜 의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본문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좀 길지만 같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우리 성도 여러분은 의인이십니까? 악인이십니까? 이 땅에서 정말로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악인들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의인의 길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칠 절을 보면 솔로몬은 의인의 길을 이렇게 정의를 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이 코람데오의 그 신앙, 코람데오의 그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신다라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인생은 행복하고 성공적인 그 첫걸음을 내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고자 얼마나 많은 부를 원하고 얼마나 많은 성공을 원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귀한 성도들은 정말로 이 땅을 행복하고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에서 의인의 말이 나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 나오고 다른 이들을 살리는 그러한 말을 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드릴 수 있는 정말로 그러한 신앙이 되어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행복하고 성공적인 그러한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여 우리가 세상에 헛된 것을 쫓고 불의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 이 마음의 미움의 감정들, 시기와 질투들을 숨기고 정말로 거짓말을 하는 그런 악인의 입술이 아닌 남을 살리는 입술 되게 하시고 남에게 힘을 북돋아주는 입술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말씀대로 정직하고 열심히 모은 재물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된 삶을 살아가고자 애를 쓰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사오니 오늘이 바로 그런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이 그 첫걸음이 되어지는 복된 하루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